경기도 고양에 사는 가명 정모 씨는 한밤중에 응급실로 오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고 말이 생각처럼 이어지지 않았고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손끝이 저릿했습니다. 그 순간 정모 씨는 이렇게 확신했다고 합니다. 나 지금 큰일 난 것 같다. 그런데 검사 결과는 다행히 급성 뇌졸중은 아니었습니다. 대신 의사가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경고등입니다. 오늘을 그냥 넘기시면 다음은 더 크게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에 갑자기 불안해지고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이 들고 머리가 하얘지고 몸이 이상하게 무겁고 다음 날은 더 피곤하고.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만 던지겠습니다. 이런 신호가 운의 문제가 아니라 속도의 문제라면 어떨까요? 여러분 몸이 늙어가는 속도를 지금보다 느리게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의료 연구와 건강정보를 취재하고 복잡한 내용을 라디오처럼 쉽게 풀어 전하는 일을 해온 의학 전문 기자이자 건강 칼럼니스트 김호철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3종 세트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어떤 순서로 시작해야 하는지 아주 단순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오늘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한 장짜리 루틴을 말로 읽어 드릴 테니 그 부분까지는 꼭 함께 가주셨으면 합니다. 먼저 결론을 하나 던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보고서에서는 평생에 걸쳐 조절 가능한 위험 요인을 잘 관리하면 치매 사례의 상당 부분을 예방하거나 늦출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수치가 절반에 가까운 수준으로 언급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완치가 아니라 지연입니다. 지연이 왜 중요하냐면 치매가 5해 늦어지는 것과 5해 빨라지는 것은 가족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버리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은 딱 한 가지로 귀결됩니다. 기능 저하 없이 나이 드는 것, 그게 진짜 잘 나이 드는 것입니다. 기능 저하가 시작되는 순간 여러분 삶에는 아주 큰 항목이 하나 생깁니다. 돌봄입니다. 돌봄은 사랑이기도 하지만 현실에서는 비용이기도 합니다. 건강 이야기를 돈 이야기로 끌고 가는 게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아프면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면서도 막상 숫자로 보면 정신이 번쩍 들거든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24시간 간병이 필요한 상태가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이 지속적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달이 아니라 여러 해라는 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매달 500만 원이 나가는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돈을 현금 흐름으로만 메우려면 그에 맞는 큰 자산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그 돈은 시간이 흐를수록 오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간병비는 내려갈 이유가 많지 않습니다. 인력은 부족해지고 수요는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노화 관리는 건강 캠페인이 아니라 가정경제 방어입니다. 자, 그러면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뭘 해야 하죠? 여기서 대부분은 영양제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저는 방향을 바꾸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한 문장을 미리 말하겠습니다. 영양제 사는 돈을 운동과 습관을 배우는 데 쓰십시오. 이 말이 거칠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제가 왜 이 말을 하는지 아주 단순한 구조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노화 속도를 결정하는 건 보통 20대, 30대, 40대, 50대의 생활 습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대개 언제 움직이기 시작하냐면 60대의 건강검진에 빨간 불이 많이 들어오고 나서입니다. 바로 그때부터 걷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가야 합니다. 걷기와 기본 체력은 더 이른 시기부터 시작해야 하고 유연성은 35 전후부터 준비해야 하고 저항 운동은 50대부터 비중을 올려야 하고 균형과 낙상 예방 훈련은 70대 이후 더 중요해집니다. 이 순서가 뒤집히면 노력의 효율이 크게 떨어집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만 하면 된다는 유혹이 여러분을 가장 크게 속이기 때문입니다. 새해 첫날 갑자기 렌틸콩을 먹겠다고 결심하거나 어느 날 갑자기 단백질을 늘리겠다고 결심하거나 어떤 한 가지를 추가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실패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 가지를 추가하기 전에 바퀴를 빨리 돌리는 인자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늘 잠에서 시작한다고 했죠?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면 무엇이 무너지느냐? 첫째, 참는 힘이 떨어집니다. 먹고 싶은 걸 조절하는 전두엽 기능이 약해집니다. 둘째, 기억과 학습에 관여하는 뇌 기능이 흔들립니다. 셋째, 감정의 스위치가 예민해집니다. 평소엔 넘어갈 일에 화가 나고 평소엔 참던 유혹에 쉽게 끌립니다. 그리고 이 다음 장면 여러분 너무 익숙하실 겁니다. 밤을 새거나 스트레스를 크게 받은 다음 날 손이 저절로 휴대폰으로 갑니다. 계속 스크롤을 내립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달고 자극적인 음식이 당깁니다. 라면, 빵, 과자, 단 음료. 그게 가속 노화 식사의 시작입니다. 단순당과 정제 탄수화물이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급격한 인슐린 반응을 부르고 그 다음엔 다시 허기를 부릅니다. 그 허기가 다시 스트레스를 만들고 스트레스가 다시 잠을 망가뜨립니다. 이렇게 바퀴가 빨리 돌아갑니다. 그럼 반대로는 어떻게 되느냐? 잠을 회복하면 다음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가짜 식욕이 줄어듭니다. 가짜 식욕이 줄면 단 음료가 덜 당깁니다. 단 음료가 줄면 혈당 롤러코스터가 완만해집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오후에 멍함이 줄고 저녁에 폭식이 줄고 다시 잠이 좋아집니다. 이것이 저속 노화의 출발점입니다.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이야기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운동은 체질이 아니에요. 헬스장은 부담스러워요. 그런데 저는 운동을 종목으로 보지 않았으면 합니다. 운동은 결국 기능을 지키는 기술이고 기능은 시간이 지나면 돈이 됩니다. 아니, 정확히는 돈이 새는 구멍을 막아줍니다. 지금부터 제가 설명하는 운동의 순서를 그대로 가져가시면 여러분은 운동을 더 적게 해도 효과를 더 많이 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은 순서를 거꾸로 하기 때문에 노력 대비 성과가 낮거든요. 저는 운동을 세 갈래로 나눠 설명하겠습니다. 유연성, 저항성, 그리고 이동성입니다. 유연성은 관절이 버티는 범위를 넓혀주고 저항성은 근육과 뼈를 붙잡아 주고 이동성은 낙상을 막고 일상을 유지하게 합니다. 이 셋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이 굳은 뒤에 스트레칭을 시작하면 통증이 같이 끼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유연성은 가능한 한 이른 시기부터 배워서 하는 게 유리합니다. 요가든 스트레칭이든 필라테스든 핵심은 내 몸이 어떤 방향에서 약한지 알고 그 약한 쪽을 매일 조금씩 풀어주는 겁니다. 특히 35 전후부터 사람은 뻣뻣해지기 시작하는데 이때 유연성 훈련을 시작하면 60대, 70대에 걷는 품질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저항 운동입니다. 흔히 근력 운동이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근력 운동을 못 만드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예순 이후에 필요한 건 멋진 근육이 아니라 살아있는 근육입니다. 계단을 오르는 허벅지, 넘어질 때 버티는 엉덩이, 허리를 받쳐주는 코어, 숨을 깊게 만드는 호흡 근육. 이건 안전장치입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 근육과 뼈가 약해질 수 있는 시기에 저항 운동의 비중을 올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여러 곳에서 반복됩니다. 여기서도 핵심은 무겁게가 아니라 정확하게입니다. 동작을 배우고 관절에 무리 없이 천천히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이동성입니다. 걷기, 계단, 균형, 방향 전환, 발목의 반응 속도. 이건 낙상 예방입니다. 낙상은 단순한 넘어짐이 아니라 그 이후의 침상 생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나는 아직 안 넘어지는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낙상은 갑자기 옵니다. 발이 걸린 게 아니라 반응 속도가 늦어진 겁니다. 균형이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 이동성은 늦게 시작할수록 비싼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찍겠습니다. 운동보다 더 앞에 있어야 하는 게 무엇이냐? 코어와 자세입니다. 코어는 복근만이 아닙니다. 둔근, 골반저, 횡격막 등 근육이 하나의 팀입니다. 코어가 약하면 앉아있는 자세가 무너지고 가슴이 접히고 호흡이 얕아지고 어깨와 목이 긴장하고 두통이 오고 소화가 흔들리고 변비가 오고 불안이 올라옵니다. 이런 작은 불편이 매일 쌓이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내려갈 틈이 없습니다. 그러면 잠이 무너지고 식사가 무너지고 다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코어 루틴은 어렵지 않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배를 납작하게 당기기보다 몸통이 길어지는 느낌을 만들고 골반이 무너진 상태에서 억지로 버티지 말고 아주 작은 범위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 하루 10분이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입니다. 매일이 되면 몸이 그 상태를 기본값으로 기억합니다. 자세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우리는 하루 24시간 중에서 운동하는 시간이 길어야 1시간입니다. 나머지 시간은 자세가 여러분의 몸을 빚습니다. 스마트폰을 보며 목이 앞으로 빠지고 등이 굽고 골반이 말리는 자세가 습관이 되면 척추의 곡선이 무너지고 디스크의 부담이 쌓이고 결국 걷기 자체가 불편해집니다. 그러면 운동을 하고 싶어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앉는 법과 서는 법을 운동의 일부로 봅니다. 편한 자세가 아니라 몸이 덜 망가지는 자세를 익히는 겁니다. 자, 이제 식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식사는 단순히 무엇을 먹어라가 아닙니다. 무엇을 끊어라가 중심입니다. 가속 노화 식사의 대표는 단 음료입니다. 콜라, 달달한 커피, 주스, 달콤한 라떼? 마시기 쉬운 칼로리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그 다음에는 더 큰 허기를 부르기 쉽습니다. 그리고 정제 탄수화물, 즉 흰빵, 떡, 국수, 과자, 흰쌀밥 위주의 식사가 반복되면 혈당의 파도가 커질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왜 마음과 스트레스가 식사와 운동을 실패하게 만드는지 그 연결을 아주 단순하게 정리합니다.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3종 세트를 한 문장으로 외워지게 만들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가주세요. 이제 마지막 구간입니다. 오늘 내용은 결국 세 단어로 압축됩니다. 잠, 움직임, 머리 비우기. 이 3종 세트만 제대로 잡히면 많은 분들이 돈과 시간을 덜 잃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잡느냐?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식사부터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저속 노화 식사의 핵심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사입니다. 갈지 않은 곡물, 콩, 채소, 견과류, 생선이나 가금류 같은 단백질, 그리고 좋은 지방을 적절히 쓰는 것. 과일은 주스가 아니라 통째로, 그리고 단 음료는 가능한 한 끊는 것. 저는 이걸 멋진 유행어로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한 문장으로 바꾸면 이겁니다.
우리가 예전처럼 덜 가공된 집밥에 가까워질수록 몸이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패합니다. 이유는 식단이 나빠서가 아니라 잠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잠이 무너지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면 뇌는 빠른 보상을 찾고 빠른 보상은 스크롤과 단것으로 이어지고 단것은 다시 잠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저는 늘 잠부터 잡으라고 합니다. 잠이 바닥이 되면 위에 올리는 모든 것은 무너집니다. 오늘 밤부터 단 3일만 해보실래요? 3일만 하면 몸이 방향을 기억합니다. 완벽하게가 아니라 방향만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잠을 어떻게 잡느냐? 거창한 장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부터 화면을 줄이고 조명을 낮추고 내일 할 일을 종이에 적어 머리에서 꺼내고 따뜻한 물로 몸을 풀고 호흡을 아주 짧게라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기상 시간입니다. 기상 시간을 크게 흔들지 않는 것이 잠의 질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입니다. 환경을 바꾸면 잠이 바뀝니다. 그 다음은 움직임입니다. 저는 움직임을 운동이라고 부르는 순간 사람들이 지레 겁을 먹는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움직임은 기능을 지키는 최소 비용입니다. 걷기, 계단, 코어, 가벼운 저항 운동. 이걸 매일 조금씩 넣는 겁니다. 하루에 한 번 식사 후 15분만 걸어도 충분한 시작입니다. 시작이 중요합니다. 시작이 되면 몸이 스스로 더 원합니다. 세 번째는 머리 비우기입니다. 이건 감성적인 말이 아닙니다. 스트레스를 실제로 낮추는 기술입니다. 산책, 호흡, 관계 정돈, 디지털 절식, 루틴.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높으면 전두엽이 약해지고 전두엽이 약해지면 조절이 무너지고 조절이 무너지면 식사와 운동이 무너지고 결국 다시 잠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머리 비우기는 사치가 아니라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생활 규칙을 정갈하게 세우는 것. 둘째, 마음을 돌보는 습관을 넣는 것. 셋째, 인간은 쾌락에 적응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 쾌락을 더 크게, 더 자주 채우면 결국 더 둔해지고 더 공허해지고 더 자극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도파민이라는 말이 사실은 우리 생활을 설명하는 단어가 됩니다. 여러분이 하루 종일 자극을 채우면 결국 마음이 지칩니다. 마음이 지치면 잠이 무너집니다. 잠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자, 이제 오늘 방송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영양제를 더하기 전에 속도를 올리는 습관을 먼저 끊으십시오. 잠을 망치는 습관, 단 음료 습관, 밤 스크롤 습관, 무너진 자세 습관. 이 네 가지가 줄어들면 운동과 식사는 생각보다 쉽게 따라옵니다.